안녕하세요, 박재준입니다. 저희 VIP 회원님들 종가 추천 종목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오늘만큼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여줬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팔월 이십삼일 어제죠. 대략적으로 오후 세 시 삼십 분경에 종가로 추천한 종목 폴라리스오피스 매수가 오천오백 원 부근에 추천드렸었습니다. 이 종목은 금일 호재기사인 하이퍼클로바 X의 파트너사로서 에이아이 생태계 구축에 박차를 가한다고 밝혔는데요. 팔월 이십사일 오늘이죠. 오후 세 시경에 상한가를 달성해주면서 삼십 퍼센트 수익 안겨드렸었습니다. 오전 장 시작 후부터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서 어제와 동일하게 상한가를 갈 것 같다는 생각에 익절은 최대한 미뤘고요. 하루에 삼십 퍼센트 먹기가 쉽지 않은 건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. 요즘같이 테마가 급변하는 시장에서 뇌동 매매하시면 계좌가 녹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고, 누구나 아는 정보들로 들어가게 되면 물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. 내일 종가 종목 잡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창 상단 고정 댓글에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